1심이나 2심의 초기에 조정이 회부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특히 당사자들이 생각하기에는 조정이 될 가능성이 전혀 없어 보이는 사건인데 조정이 회부되는 경우도 종종 있고요. 그런 경우에 의뢰인들은 많은 고민을 하게 되지요. 예를 들어 자기가 이길 것이라 생각했던 피고는 왜 담당 판사님이 조정에 회부했지? 혹시 내가 지게 되는 것은 아닌가? 게다가 1심에서 다 이겨서 2심에서 조정이 회부되었다면 2심 판사는 다르게 보는 것이 아닐까? 너무 걱정이 된다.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것이지요. 다음에 이 생각이 적절한지 설명드릴게요. 정답은 전혀 아닙니다. 전의 쇼츠에서 이어집니다. 의뢰인들이 생각하기에는 조정이 될 가능성이 전혀 없는 사건인데 조정에 회부된 경우 판사들이 어떤 심증을 가지고 조정에 회부한 것인지 깊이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다고 설명드렸어요. 그러나 그렇게 조정 회부에 대해서 깊게 의미를 부여할 필요가 없고요. 그 이유를 설명드릴게요. 판사들은 1심이든 2심이든 정말로 많은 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변론 또는 준비기일이 지정되려면 시간이 꽤 걸려요. 그리고 기일이 지정되기 전까지는 기록을 자세히 보기가 어려운 것이 현실이에요. 그래서 어차피 기일이 신속히 지정될 수 없고 뭐라도 하는 것이 나으니 그냥 서면 아주 간략히 읽어보고 조정에 회부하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. 전의 쇼츠에서 이어집니다. 어차피 기일이 지정되려면 멀었는데 그냥 아주 대략, 즉 깊이 있게 기록을 검토하지 못하고 조정에 회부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조정 회부에 대해서 큰 의미를 부여하지 말라고 설명드렸습니다. 조정에 회부하면 판사들은 스스로 이 사건에 대해 뭔가 했기 때문에 기일이 늦어지는 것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면피를 할 수 있는 면이 있고요. 그리고 기일 지정 신청이라도 들어왔다면 더더욱 그렇겠지요. 게다가 사건 10건을 조정을 보내서 한 건이라도 해결되면 본인의 노력은 거의 없이 사건이 하나 종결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조정이 꼭 서로의 양보를 요구하는 것도 아닙니다. 다음 쇼츠에서 조금 더 설명드릴게요. 조정 회부의 의미 설명드리고 있어요. 만약에 원고 청구가 누가 봐도 기각될 사건이라면 판사는 피고가 일부 양보를 해서 실질적인 조정이 성립되는 것이 아니라 원고는 이 사건 소를 취하고 소송 비용은 각자 부담으로 한다 라는 조정을 할 수도 있고요. 물론 굳이 따지면 피고는 정말 이긴다면 나중에 원고에게 소송 비용을 받아낼 수도 있겠지만 신속히 종결이 된다면 소송 비용 정도는 양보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피고도 많겠고요. 또 일반인들은 상대방으로부터 소송 비용을 받는 것을 모르는 경우에는 내가 이기는 조정이라 느끼면 소송 비용 정도는 신경 쓰지 않고 조정을 수용할 수도 있겠지요.
그리고 1심에서 전부 진 피고에게 피고는 이 사건 항소를 취하한다. 소송 총비용은 각자 부담한다. 라는 조정도 위와 같은 맥락에서 가능합니다.